반갑습니다. 좋은 날, 복된 날이 시작되었습니다. 지금은 오전 일곱 시가 좀 넘었는데요. 저희들이 지금 텃밭에 나왔습니다. 지금 이제 농작물들이 많이 자랐어요. 예, 저 호박도 이렇게 많이 자랐고요. 단호박 아니겠습니까? 자랐고, 또 예, 아욱도 이렇게 많이 자라고 있고, 가지도 이제 뿌리를 내려서 쑥쑥 성장하고 있습니다. 또 고구마, 고구마는 이제 뿌리가 많이 내려서 어, 자신들의 갈 방향으로 지금 제대로 성장을 하고 있고, 또 대파도 무름병을 이겨내고 어, 뿌리가 내려져서 이렇게 아주 대파만의 자태를 에, 갖추고 자라고 있습니다. 뭐 상추는 어디에서나 어, 잘 자라는 농작물이라고 볼 수가 있죠. 상추는 어느, 어느 땅에서나 원만하게 자라서 이제 물만 제대로 주게 되면 쑥쑥 자라는 상추라고 볼 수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은 이제 수박이 순치기가 될 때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특별히 제가 직접 수박의 그 순을 자르는 모습을 담아서 지금 방영을 할까 합니다. 고추도 이제 자리를 잡아서 이렇게 잘 자라고 있고요. 꽃이 피고 있고 열매를 또 맺기도 합니다. 여기 조금 연약한 고추인데도 이렇게 자신의 열매를 지금 맺히고 있습니다. 땅콩, 땅콩도 잘 자라고 있고요. 옆에다 옥수수를 심었는데 옥수수도, 옥수수도 싱싱하게 무럭무럭 자라고 있습니다. 자, 감자. 예, 감자 옆에는 완두콩도 있죠? 예, 완두콩이 꽃을 펴서 열매를 맺히기 직전입니다. 조금 완두콩은 좀 늦게 우리가 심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 수박, 또한 참외, 오이에 지주대를 멋지게 세워서 어, 전애들이 이제 성장하게 되면 이곳에 올려서 에, 키울 것입니다. 토마토는 하루가 다르게 이렇게 쑥 자라고 있어요. 에, 토마토는 순을 접을 때 에, 어미 순으로만 키워서 열매를 따기 때문에 이런 건 다 따줘야 되죠. 이런 거, 에, 이런 거는 어, 이런 거, 에, 아들순 제거를 해서 영양을 에, 뺏기지 마야 됩니다. 순집기 해야 되고요. 여기도 보게 되면 요것이 어미순, 어미순이 어미순 있죠. 어미순 이것도 쳐줘야 됩니다. 이런 거 딱 구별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성장이 잘 되고 영양을 뺏기지 않도록 해야 될 것입니다. 이것도 자, 순치기를 하면 되고요. 이렇게, 이렇게 이것도 이렇게 살짝 내려주면은 순치기가 제대로 되고 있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죠. 이런 것은 다 따줘야 돼요. 여기에 어미순이니까 이걸로 양육하면 됩니다. 그렇죠. 꽃이, 꽃이 많이 폈어요. 지금 꽃이 많이 폈고, 예, 이것도 지금 예, 이곳에 보게 되면 예, 아들순 치기를 해야 됩니다. 이렇게 예, 똑 따주는 겁니다. 한 줄로만 키우는 거예요. 한 줄, 한 줄 키워서 이제 토마토가 에, 한 무더기, 두 무더기, 세 무더기, 네 무더기, 다섯 무더기. 저 이걸 한 무더기라 표현하는 거예요. 한 무더기, 예, 두 무더기, 네, 또 세 무더기, 네 무더기, 다섯 무더기, 여섯 무더기 되면 순자르기를 해줘야 되겠죠. 예, 열매가 잘 여물 수 있도록 순치기, 순자르주기를 해야 됩니다. 이것도 따줘야 됩니다. 이렇게 따주고, 또 이것도 따는 것도 빨리 따줄수록 좋겠죠. 영양이 분산되지 않으니까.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요거 아들순 이런 거 다 따줘야 됩니다. 이런 거. 예, 이것도 따주고, 예, 이렇게. 그래서 오늘은 이제 수박. 오늘의 핵심 주제는 수박. 수박 순 자르기입니다. 자, 보게 되면 이 어미순이잖아요. 딱 표시나지 않습니까? 이틀에 한 번씩 오니까. 그래서 어미순에서 이파리가 벌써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그죠? 그러면은 여기서 따줘야 되는 게 맞는 거죠. 여기서, 여기서 저기서 따주겠습니다. 여기 아들순 여기 있지 않습니까? 아들순, 아들순 옆에 이게 어미순 요거, 요걸 잘라줘야 돼. 이렇게. 예. 어미순 순자르기 했습니다. 그러면 어미순은 이제 성장하지 않고 아들순이 나오죠. 여기 나오고, 여기 나오고, 여기 나오고, 여기 나오고, 여기 나오고 있고, 벌써, 그죠? 나오고 있습니다. 이거를 이 중에서 이제 두 개, 세 개, 어떤 분 네 개를 선정해서, 예, 이곳을 올리는 거죠. 예, 이곳을 올려서 이 위에서 자랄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뭐 세 줄에 두 개 키우는 분들도 있고요. 일반 수박 그런 경우는 좀 크게 열매를 맺히는 것이고, 우리는 뭐 상품할 것이 아니니까, 예, 이제 두 줄, 세 줄 키워서, 예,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를 수확할 예정입니다. 이것도 지금 어미순이 지금 순 자르기 할 때가 됐어요. 이파리 보세요. 여기 쭉 나와가지고 하나, 둘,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되니까 여기서 일찌감치, 예, 자르게 해주면 됩니다. 그렇죠. 여기서, 예, 여기서 이렇게 똑, 똑 자르기, 어미순 자르기. 예, 요거는 지금 어, 내일 모레쯤 와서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예, 구독자 여러분들께서도, 예, 시청자 여러분께서 구독을 해주시고요, 좋아요 누르시고, 이런 거 보게 되면 많이 배우지 않습니까? 예, 여기도 보게 되면 지금 아들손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나오고 있으니 이것도 내일 모레쯤에 예, 자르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것도 아직 자를 때가 안 됐죠? 음, 자를 때가 안 됐고, 저 요거 보게 되면은 지금 아들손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이거 많이 뭐 지금 아들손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여기서 어미순 여기서 똑 잘라주면 됩니다. 이렇게 끝에 똑. 예. 그러면 어미순 이건 자라지 않죠. 순자르기 했으니까. 그럼 옆에 있는 이제 아들순이 자라게 됩니다. 그 중에서 탁월하게 성장이 잘 되는 것을 이제 올려서 열매를 맺도록 유인을 하면 되겠습니다. 이거 지금 저번에 이게 진딧물이 좀 있었던 것인데요. 잎이 오갈, 오갈 들었죠. 이런 게 무선병이에요. 그래서 제가 진딧물 약을 두 번 살포했는데도 그 후유증 있잖아요. 우리가 다치게 되면 활동을 제대로 못하는 것처럼 똑같아요. 식물도 이런 진딧물이나 나방 공격을 받거나 또한 장마철에 비가 많이 오게 되면 각종 바이러스로 이제 오염되지 않습니까? 예, 그러면 제대로 성장이 안 되는 거죠. 이것은 서비스로 준 건데 그, 그 죽어가지고 늦게, 이거는 한 십 일 늦게 지금 모종한 거기 때문에 현찮잖아요. 아직 뿌리가 안 내렸습니다. 이거 늦게 심은 거고요. 예. 이거는 저번에 예, 어미순 자르기를 한 거죠. 예, 어미순 자르기를 한 거기, 한 거기 때문에 어제 그저께 아들순이 지금 뿔룩뿔룩 나오고 있습니다. 아들순을 이제 잘 키우면 될 것 같고요. 이것도 이파리가 조금 시원찮지 않습니까? 이파리 시원찮은 거 이런 것은 뭐 필요가 없으니까 따주고요. 이것도 아직 어미순 자르기 할 때는 아닌 것 같아요. 이것도 마찬가지죠. 이것도 한 내일 모레쯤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구별이, 구별이 되시죠? 어, 내일 모레쯤 하면 되겠다. 이것도 마찬가지죠. 아직. 음. 그리고 요거 이제 에, 지금 참외인데요. 어, 닿지 않고 이파리 안 닦여 있어요. 왜? 이쪽으로 서시지 왜 힘들게 이렇게 하십니까? 예, 참외순인데요. 참외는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어미순에서 열매 따는 게 아니죠. 예, 뭐 그냥 놔둬도 좀 따겠지만은 많은 수출을 기대할 수가 없죠. 예, 참외는 아들순에서 따는 것도 아니에요. 예, 참외는 손자순에서 좀 땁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은 꽃이 폈는데 이거 필요 없는 거예요. 어미순에서 피고 여기서 열매를 맺혀도 시원찮고요. 예, 따주는 게 낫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고 아주 열매를, 열매를 맺기 위해서 얘들 스스로 노력을 많이 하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래서 텃밭을 운영하는 분들은 이 사실을 잘 기억하셔서 얘들이 쓸데없이 영양분을 뺏기지 않도록 이렇게 작업을 해 주는 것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뭐 이렇게 안 해도 좀 뭐 수출이 뭐 되긴 되겠지만은 제대로 많이 결실을 맺을 수가 없는 것이죠. 예. 저 이곳은 백배 풍성 텃밭 농작물 작황을 지금 보여드리고 있고 또 손질하는 것을 보여드리고 있어요. 감자가 이게 꽃필 때가 됐잖아요. 좀 늦게 심었지만 사월 일일 날 심었습니다. 모종했습니다. 근데 지금 여기 보게 되면 땅이 쩍쩍 벌어지죠. 예, 땅 속에서 감자가 제대로 성장하고 있다는 뜻이 아니겠습니까? 예, 그래서 꽃피게 되면 물도 자주 줘야 될 뿐 아니고 또한 복합비료도 예, 줄 필요가 있습니다. 복합하게 되면 뭐 질소, 인산, 칼리, 요소의 삼요소가 아시죠? 세 가지. 질소, 예, 칼리, 인산입니다. 그래서 복합비료는 이제 질, 요소는 적게 들어있고 칼리하고 인산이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예, 제대로 들어있기 때문에 성분이 골고루 감자의 열매에 예, 아주 탁월한 영양을 공급할 수 있는 그런 비료라고 볼 수 있죠. 복합을 줘야 됩니다. 이 정도는 아셔야 돼요. 요소를 많이 넣으면 어떻게 됩니까? 자라긴 잘해요. 잘 자라요. 웃자라죠? 근데 이제 그 줄기가 약해지고 열매를 많이 맺을 수가 없어요. 이게 바란스가 안 맞게 되면 땅의 그 토양과 퇴비와 또한 인산, 칼, 칼리, 요소 바란스 맞게 되면 안, 안 맞게 되면 열매 질을 맺을 수가 없어요. 도중에 열매가 떨어질 수도 있고요. 그래서 이제 성장시킬 때에는 요소비를 뿌려야 되고, 이제 열매를 맺을 때에는 인산 칼리를 뿌리, 뿌려줘야 됩니다. 근데 이제 땅이 너무나 어, 좋지 않아 가지고 식물이 뿌리를 내려도 누렇게 이렇게 이파리가 되는 경우도 있잖아요. 땅이 안 좋게 되면 그런 퇴비를 안 했다는 뜻이고, 또 아직 그 삼요소의 성분과 퇴비의 뿌리가 내리지 않았다는 뜻이고, 그래서 어, 농작물을 심기 전에는 퇴비를 꼭 해야 될 것이고, 저 같은 경우에는 복합도 밑에다가 에, 뿌려서 이렇게 위에다가 심습니다. 그래서 시간이 지나면서 이제 뿌리가 내리면서 무럭무럭 자라는 것을 관찰할 수가 있죠. 그런 작황 모습을 보게 되면 아 정말로 아, 농사를 제대로 지려면 지식이 있어야 되겠다.
예, 그 성경을 보게 되면 호세아 선지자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식이 없어 망한다 했거든요. 그 지식이 없게 되면 제대로 농작물을 키울 수가 없어요. 결실을 맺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동영상을 통해서 어, 그런 것들을 많이 이제 배우시면 좋죠. 저는 뭐, 뭐 스물여섯 살까지 아버지께서 농사하시는 것을 다 봐, 봤으니까 그래도 저 경험이 있고요. 또 이런 서적이라든가 유튜브 또 지식인들을 통해서 얻게 되면은 나한테 에, 텃밭 운영하는데 큰 도움이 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저 오늘은 엊그저께 이제 시금치를 다 수확을 했어요. 예, 시금치, 예, 삼월 달에 뿌린 거죠. 그래서 여기 빈 공간에 예, 옥수수를 뿌리지 않고요, 얼갈이, 얼갈이 배추를 뿌렸습니다. 얼갈이 배추 한 일주일만 되게 되면 또 이게 얼갈이 배추인데요, 이렇게 자라게 됩니다. 씨앗을 뿌린 겁니다. 모종 산 게 아니고, 이런 것은 열무와 얼갈이 배추 같은 것은 씨앗을 뿌리면 됩니다. 예, 뿌릴 건 뿌리시고 또 얼마 안 되게 되면은 모종을 사다가 예, 이식을 하면 되는 것입니다. 어, 이거 지금 이제 무름병을 이겨낸 예, 대파입니다. 어, 대파. 예, 지금 뿌리를 내리고 있어요. 그다음에 쑥갓. 쑥갓은 자라게 되면 딱 잘라버려야 돼요. 완전히 잘라버리게 되면 새롭게 싱싱한 것이 지속적으로 나옵니다. 예, 이거 보세요. 쑥갓. 쑥갓 지금 수확을 했습니다. 쑥갓이 얼마나 상추하고 싸먹으면 좋은지 몰라요. 예, 쑥갓이. 자, 토마토를 한번 관찰해 볼까요? 토마토 이것이 아들손인데 이런 거, 이런 거 따주란 얘기죠. 이런 거, 요거, 요거, 요거 필요 없습니다. 요거, 요거, 요거. 예, 저쪽에서 볼 때는 안 보였는데 요거, 요거 따줘야 됩니다. 예, 이거 따줘야 됩니다. 이것도 일자로 키우는 겁니다. 일자로, 일자로 쭉 어미순만 요것도 자르, 자르줘야 됩니다. 요것도. 예, 잘 보이시죠? 자, 요거, 요것도 이렇게 똑. 어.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쪽 보니까 굉장히 많네. 자를 게 많네요. 예, 이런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자르줘야 됩니다. 예. 때로는 이파리가 무성하게 자랄 때에는 열매가 잘 안 맺고, 그 이파리만 무성하면 안 되죠. 예. 그 무화과나무 이파리만 무성한 거 그냥 다 예수님 저주 하셨잖아요. 열매를 맺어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그럴 때는 어떤 때는 또 이파리만 강조하고 이파리를 잘라줄 필요도 있어요. 중간에 이렇게 똑.
그냥 열매를 맺히기 위하여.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예, 요소의 삼 요소를 알고 뿌려야 된다. 예, 요소 또한 인산 칼리, 예, 시기에 맞춰서 뿌려야 되고, 성장할 때에는 요소도 필요하지만 열매 맺을 때에는 인산 칼리 복합비료가 좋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경험에서 얻은 겁니다. 그래서 어떤 집은 이제 모내기를 하게 되면 요소를 많이 뿌려요. 중간에 엄청 뿌려요. 근데 막 이 새까맣게 벼가 자랍니다. 근데 태풍 불고 날씨가 더워지니까 도열병으로 싹 수리하는 거예요. 죽, 죽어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멸구, 멸구가 무서운데 멸구가 공격하니까 그, 그 벼들이 어떻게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 약하니까 대가 물르니까. 그 짱짱하게 키우는 게 좋죠. 우리 자녀들도 예, 모든 뼈, 또 근육, 예, 모든 세포, 그러니까 모든 부분이 예, 강건하게 성장을 시키는 것이 중요하고, 그러니까 골고루 이렇게 음식을 먹는 것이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똑같아요. 예, 식물도 똑같습니다. 음, 그래서 그 성장 시기에 맞는 그런 비료를 뿌리는 것이 너무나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자, 아직도 구독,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 자, 눌러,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거 토마토, 저 토마토가 지금 땅콩과 지금 박, 이 박이에요, 박. 박과 오이, 양배추 사이에서 자라고 있는데요. 아, 토마토는 이게 아주 성장이 잘 되는 겁니다. 예, 한 줄로 쭉쭉 예, 키우면 될 것 같고요. 이건 지금 이파리가 굉장히 지금 무성한 것 같아요. 그 열매가 지금 조그맣게 맺혔잖아요. 열매가. 이런 거는 제가 봐서는 예, 이런 거를 한번 이렇게 따줄 필요가 있어요. 예, 지금 이파리가 너무 너무 지금 성장하고 예, 열매를 못 맺히기 때문에 이런 것은 도움이 안 됩니다. 네. 자, 오이, 오이도 많이 컸죠. 오이가 저 이쪽으로 이렇게 키워졌는데 햇빛 따라가는 거죠. 햇빛, 햇빛. 그러니까 빛이 너무나 중요한 것이죠. 빛, 예, 빛, 수분, 빛, 티비, 적절한 그런 농약 살포가 너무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 텃밭에 이렇게 에, 수박 순접기를 했고요. 순접기 해서 성장하면서 이 지두대로 올리게 되면 제대로 풍성한 수확을 약속할 수 있는데, 결실을 보게 되는데, 장마철에 여기 물이 많이 고일 거 아닙니까? 아, 물, 물이 많으면 큰 피해를 입습니다. 물이 잘 빠질 수 있도록 도랑을 쳐주고 빠질 수 있도록 해줘야 됩니다. 특별히 고추도 마찬가지예요. 이 수분이 많으면 뿌리가 썩습니다. 그래서 물 관리를, 그래서 두둑이 좀 높지 않습니까? 고추 두둑이 좀 높아요.
자, 그래서 오늘도 감사 기쁨과 소망으로 충만하시고, 저 오늘도 에, 텃밭 운영하시는 분들 잘 관리하셔서 백배의 결실을 맺으시기를 축복하면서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